자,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은 제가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또 해드릴 거니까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인바운드 리쿠르팅 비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본 인바운드 리쿠르팅 비법은 저희가 네트워커지 않습니까? 네트워커의 가장 어려운 부분이 혹시 뭔지 아세요? Recruiting? Recruiting 되게 어려워요. 근데 recruiting 전에 어려운 게 있어요. 그러니까 recruiting이 왜 자꾸 어려워지냐? 이거는 바로 DB가 줄기 때문입니다. 자꾸 DB가 줄어요. 왜냐하면 제 인맥들은 한정이 있고 제가 파트너들의 인맥들을 갖다 활용해서 DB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긴 하는데 그 속도가 여의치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점점 어려워지는 싸움이 되면 결과적으로 recruiting이 더 어려워지고 결과적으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그만두는 케이스들이 너무 많아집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Recruiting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앞단에 명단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DB 작업, DB 싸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네트워커들 가장 꼭대기에 계신 분들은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DB에서 시작해서 DB, 즉 명단에서 시작해서 명단으로 끝나는 싸움이다. 여러분들도 같은 심정이실 겁니다. 근데 내가 가만히 있는데도 이 명단이 계속해서 쌓여간다면 얘기는 달라지겠죠. 저는 보니까요, 하루에 5통? 많게는 10통 정도가 카카오톡으로 계속 누가 얘기를 해요. 거의 대부분 저 recruiting 하겠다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 만나서 한번 차 하나 한잔 해요. 뭐 만나서 한번 우리 회사에 대해 소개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게 한 5통, 7통 중에서 한 반 이상이 그래요. 그럼 제가 정중히 거절을 하죠. 그 다음에 한 20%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 궁금한 게 이런 게 되게 많아요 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그 정도고요. 나머지 한 30% 정도는 저희 사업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태반이십니다. 그러면 하루에 이 DB들이 계속해서 쌓여 나간다면 어때요? 저한테는 굉장히 귀중한 자산이 되겠죠. 이게 바로 제가 생각하는 inbound recruiting의 기법입니다. 이거를 지금 1년 정도 해오니까 속도가 더 많이 붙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어떻게 하면은 이 인바운드 리쿠르팅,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올 수 있는 이 공간을 만들어 드리는 게 제가 목표로 하는 겁니다. 그럼 되게 쉬워지시지 않으시겠어요? 그래서 오늘 약 3시간 반 정도에서 4시간 사이 이 기간 동안은 여러분들한테 인바운드 리쿠르팅 기법에 대해서 쭉 제가 정리한 것들을 한번 알려드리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꼭 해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의 개인 DB, 개인 브랜드를 만들어 드리는 게 제 첫 번째 목표예요. 개인 브랜드, 내가 이 사업을 평생 해나갈 건데 이쪽 업계에서 내가 가장 유명한 사람, 내 분야만큼은, 그러니까 내 분야의 사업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사장님들을 찾아오게끔 하는 이 브랜드를 만들어 드리는 게 제가 첫 번째로 목표로 하는 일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달려볼까요? 예.
유신TV를 만들게 된 거는 이제 배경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커리큘럼은 이렇게 네 가지 섹션으로 일단 나눠봤어요. 요게 곧 또 책으로도 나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것들도 하나씩 만들어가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는 나만의 개인 브랜드 만들기가 첫 번째 시간입니다. 개인 브랜드가 제일 중요해요. 브랜드가 없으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작업들을 하셔도 별 효과가 없으십니다. 그래서 브랜드 만드는 데 집중을 할 거고, 두 번째는 나의 컨텐츠 만들기. 브랜드가 있으면 컨텐츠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컨텐츠가 있으면 알려야 되겠죠. 이게 세 번째 시간인 SNS 알리기. 마지막으로 저는 책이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책이라는 건 개인 브랜드의 끝판왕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책 어떻게 발간하는가, 요 네 가지까지 해서 여러분들이랑 오늘 시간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이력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 개인 이력은 저는 서강대 신방과 나왔습니다. 어렸을 때 PD가 되고 싶어가지고 신방과에 들어갔어요. 저는 중학교 2학년 때 제 학과가 딱 정해졌습니다. 혹시 우리들의 천국이라는 드라마 아세요? 그 드라마 보고 거기서 그게 저희 학교 배경이었거든요. 홍학표가 서강대 신방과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뭣도 모르고 저도 한번 PD가 되고 싶다라는 막연한 꿈으로 서강대 신방과에 들어갑니다. 저 대단하지 않습니까? 중학교 2학년 때. 저는 학교에서 완전 잘릴 뻔했습니다. 제가 저 수능 세대거든요. 수능 딱 받았는데 제 점수 가지고는 서울대에서 제일 끝에 학과 정도는 갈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저희 학교는 강북에 있는 아주 이 살벌한 학교 중에 하나여서 서울대 한 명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데 제가 서강대 신방과 무조건 쓴다고 하니까 저희 선생님이 포기하셨어요. 그 정도로 제가 확고하게 어렸을 때부터 꿈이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서강대 신방과 딱 들어가고 나서 6개월 만에 제 꿈이 산산이 부서집니다. 이유는 제가 그 영화제 나갔는데 영화제에서 대상을 수상을 해요. 되게 재능이 있었던 겁니다. PD로서 참가해서 대상을 딱 받았는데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이거 내 꿈이 아니네. 내가 알았었던 이 현실 세계랑 많이 다르네. 너무 막연했었던 거죠. 저 때만 해도, 제가 올해 43이잖아요. 저 때만 해도 그렇게 그닥 이 꿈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주는 자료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흐지부지 된 거죠. 그때부터 에이, 돈이나 벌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수능을 잘 봤어요. 수학은 되게 못 봤는데 언어 영역은 제가 전국에서 1등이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다 맞았거든요.
그래서 언어 영역으로 <laughs> 과외를 해보자 해서 시작을 해서 저는 그 언어 영역 과외 교사로 해서 시작을 했다가 되게 재밌는 거예요. 돈도 잘 벌리고. 처음에는 언어 영역 과외니까 고등학교 3학년들 대상으로 했는데 성과가 좋았어요. 그래서 학원 강사하다가 아예 제가 이렇게 하면 어떨까. 당시에 서울대 학생들도 IMF 시절이어가지고 과외를 못 구했던 시절이어서 서울대 가서 막 이렇게 찌라시 뿌려가지고 DB를 만들어서 그때부터 DB를 잘 활용했죠. 그 다음에 서울 강북권은 서울대학교 강의를 좀 받고 싶어도 못 받습니다. 왜냐면 서울대 가는 학생들이 없으니까 DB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 DB를 연결하는 사업부터 시작했던 게 제 첫 사업이었어요. 그래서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사업 열심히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대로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하고 하다 보니까 교육 업계로 넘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14년 동안 휴넷이라는 교육회사에서 일을 했었었고, 그때 교육 마케팅, 교육 기획, 그다음 교육 영업 이런 전반적인 걸 갖다가 하다 보니까 제 회사를 차릴 수가 있었어요. 그게 유신컨설팅이라는 지금 저도 계속해서 운영하고 있는 작은 교육회사입니다. 보이시는 대로 그러다 보니까 저는 조선일보에서도 고정 칼럼니스트 했었고요. 소년 조선일보 고정 칼럼니스트였습니다. 그리고 제 책도 이렇게 나왔고 세 번째 책이 제 네트워크 마케팅 바이블이라는 책입니다. 요게 제가 걸어왔던 길이고요. 제가 네트워크 마케터로서 걸어왔던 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우연하게 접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게, 제가 모시던 전 회사, 교육회사에서 있었던 저희 부사장님께서 갑자기 저한테 전화를 오시더라고요. 다단계 회사 하나 만들자고. 이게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 근데 저한테 굉장히 은인 중에 한 분이셔서 제가 모른 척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딱 갔죠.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되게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여러 가지 구조, 그 다음에 제가 유통망을 많이 조직해 놓으면은 정말 많은 수익들이 되는, 그리고 또 권리소득 사업이라는 게 너무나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시작했는데 제가 제 회사가 있으니까 그 회사의 직원으로 원래 처음엔 들어가기로 했었다가 못하겠는 거예요. 제 회사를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업자로 가겠습니다 라고 했던 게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로 <laughs> 들어온 계기였었습니다. 근데 저는 6개월 반 사업해서 다이아몬드라는 직급에 올라가게 돼요. 진짜 뭣도 모르고 사업해서 처음에는 이 사업이 방판 사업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처음엔 막 팔았어요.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 저희는 바이너리 사업이었으니까 바이너리 사업은 2명의 사업자만 만들면 된다라고 저한테 분명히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30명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너무 힘든 거예요. 다음 달 되니까 다시 0.
이게 뭐지? 이게 네트워크야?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팔러 다니다가 입술이 부르트고 막 이렇게 가다가 결과적으로는 이 사업은 그런 사업이 아니다라는 걸 알게 되고 그때부터 패턴을 바꿨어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라는 거에 본질을 집중하기 시작했고, 그랬더니 한 달 반 만에 에메랄드를 거쳐서 바로 다이아몬드까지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많은 네트워커들이 실패하는 요인들이 있는데 그 요인 중에 하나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제대로 모르고 사업해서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아직도 방판이라고 생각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영역도 제가 탈피를 하고자 뭔가 교육 세계를 만들어 보자가 지금의 유신TV가 된 겁니다. 보시는 대로 제가 2년간 사업했잖아요. 이 사업하면서의 영역들을 한번 보여드리면 저는 창업 멤버였었어요. 전 회사에서. 근데 레그의 제일 끝으로 갔습니다. 왜냐면 저 회장님이랑 지인이어가지고 회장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된대요. 너를 올려주고 싶으나 내 지인인데 올려놓으면 형평성이 떨어진다. 너는 제일 아래로 가라 해서 저는 레그의 제일 아래로. 근데 당시에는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전혀 몰랐잖아요. 그러니까 레그 제일 아래 가는 게 제일 좋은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제가 레그 아래 제일 가니까 우리 위에 이렇게 레그 위로 올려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저한테 하신 말, 너를 제일 먼저 다이아몬드로 만들겠다. 그래야지 우리가 사업하기 편하다. 그게 그런 줄 알았어요. 아니더군요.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사업을 시작했는데 제 위에 스폰서들이 사업을 해보셨던 분들이 아니셨던 거예요. 누구의 지인, 누구의 지인, 누구의 지인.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사업을 잘 모르시는 분이 와 계시니까 저는 진짜 한번 사업 시작하면 미친 듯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따라잡지를 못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후원 미팅 아시죠? 후원 미팅 호일러의 법칙. 제가 이제 다 배웠으니까 가서 저희 후원 미팅 좀 해주세요. 아무도 해주실 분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시작하고 나서 전사에서는 한 번도 <laughs> 후원 미팅을 받아보지를 못했었습니다. 저는 파트너들은 후원 미팅을 했었지만 호일러 미팅을 통한 후원 미팅이라는 걸 받아본 기억이 없었던 거예요. 몰랐었어요, 저도 이걸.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보시는 대로 스폰서들의 후원이 없었고, 저는 제가 바이너리 사업에서 가장 자신하는 건 제가 두 줄 다 키우는 겁니다. 제가 이거에 아주 탁월해요. 왜냐하면 전 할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누가 막 후원 내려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레그 대라인 이런 거 보면은 되게 부럽습니다. 근데 이 환경들이 저한테는 강하게 클 수 있었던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의 유신TV가 <laughs> 탄생할 수 있었던 배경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요, 전국 8도 돌아다닌 거 되게 잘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가 있었는데 이 차가 1년 만에 여기 보이시는데 14만 킬로를 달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뺑뺑뺑뺑 돌아다녔는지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겠죠. 제가 리스사에 전화를 했는데 리스 반납을 하고 싶어가지고 반납하면 한 1,500만 원 정도 해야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리스를 1년에 몇만 킬로만 타야 되는데 저는 너무 많이 탄 거예요. 그만큼 열정적으로 돌아다녔었던 거고요. 혼자 두 줄 만들기 이거 되게 잘하고, 저는 8번이 대소실적이 바뀌었어요. 남들이 저한테 사장님 대라인으로 가고 싶습니다. 저 대라인 없는데요. 그러면 믿어주질 않아요. 근데 대실적, 소실적이 8번이 바뀌었고요. 제가 지금 지쿱에 와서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지쿱 와서도 벌써 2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저는 대실적과 소실적이란 개념이 그렇게 중요치 않아요. 두 라인이 반드시 균형을 갖고 가는 것들이 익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6개월 반 만에 다이아몬드 됐고, 저희가 제일 자랑하는 건 뭐냐면요. 저는 유지예요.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유지 사업을 안 하면은 의미가 없다라고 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팡 올라갔다가 다음 달에 갑자기 스텝되고 막 첫 번째 직급으로 내려가고, 이거 비일비재해요. 이렇게 되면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방판 사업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지 전략이 되게 중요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도 인바운드 리쿠르팅 기법이 나왔었던 거고요. 그리고 제가 계수기가 하나 있어요. 제 핸드폰에는요, 오늘 한 명 만나면은 한 명 치고 한 명 치고 한 명 치고 했는데, 제가 2년 동안 3,087명 만났더라고요. 이렇게 대중적으로 만난 건 안 칩니다. 한 명 한 명 recruiting 할 때, 후원 미팅 할 때 이런 숫자만 치는데 이 정도가 했었고요. 그 다음 사업자 2,600명 만들어 봤습니다. 다 제 손을 거쳐서. 그리고 유신TV 개설했고 나름대로 성공했고 네트워크 마케팅 성공 바이블 출간했고, 그 다음에 이제 지쿱에서 어쩔 수 없이 또 새로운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계기가 돼서 지쿱에서 이제 사업을 시작한 게 이제 1개월 반 됐고요. 요렇게까지가 지금 제가 2년 동안 걸어왔었던 길이에요. 많은 분들이 그래요. 제가 한 10년 이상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해보신 분들이 저한테 오면 되게 우습게 보세요. 너 10년 됐지, 나 10년 됐는데 너 2년 됐잖아. 네가 뭘 한다고 얘기하니? 이 정도면은 10년 차하고 맞먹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되게 자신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의 저만큼은 되게 자신을 하고, 제가 걸어왔던 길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신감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사장님 어떤 사업 하시죠?
아, 아바디. 아바디요.
아바디요. 아바디 사업을 하는데, 이 아바디 사업을 예를 들어서 사장님 사업을 시작하셨어요. 1년차, 2년차, 3년차 하는데 사장님 시간이 있어요. 아바디 사업에 전적으로 다 매달리시는 게 아니에요. 맞죠? 하루에 12시간을 보신다, 일하시는 시간을 보신다면은 그 중에서 몇 시간을 아바디 사업에 일하고 계세요?
지금 처음 지금 시작하는 거라서
죄송합니다. 질문자가 잘못됐어요. <laughs> 자, 우리 사장님. 하루에 사장님 사업에 몇 시간 정도 쓰고 계세요?
저 한 3시간 반 정도.
3시간 반. 좋아요. 그러면 나머지 시간은 뭐 하죠?
전 다른
본업도 있으시고.
사실은 더 열심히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요. 많은 네트워커들이 일을 하는데 자신의 시간 한 8시간이라고 봤을 때 일하는 시간을 그 중에서 한두 시간 써요. 많은 분들이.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뭐 하시냐면요. 그냥 놀아요. 뭐 하지? 뭐 하지? 뭐 하지? 뭐 하지? 근데 저는 이 시간을 우리가 어떤 걸로 좀 채웠으면 좋겠냐면은 여러분들의 또 다른 파이프라인을 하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저는 여러분들의 브랜드예요. 사장님, 이 사업 선택하셨을 때 몇 년 사업 선택하실 거예요? 몇 년 하실 거예요?
평생?
평생, 맞아요. 우리가 평생 하는데 여러분들의 브랜드 하나만큼은 한번 만들어 놓고 가면 어떻겠어요? 이게 저는 파이프라인이라고 봐요. 여러분의 브랜드는요, 여러분들의 회사가 어떻게 되든지 대한민국 사회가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의 브랜드는 평생 나가요. 지금부터 만드시는. 그래서 하루에 30분이라도 20분이라도 바로 이 브랜드를 만들어 가는데 시간을 쓰시면은 이게 진정한 파이프라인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 브랜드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작업을 해보고 싶은 겁니다. 자, 저는 유신TV라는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제가 어떤 브랜드를 만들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제가 내린 결론은 뭐였냐면은 저는 교육사업가였잖아요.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왕초보라는 시장 자체에 대해서 한번 잡아보자라는 생각을 했고, 왕초보인 내가 성공을 해나가는 과정들을 갖다가 찍어내면, 그리고 이상한 짓 하지 않고 바르게 하는 방법들, 이런 방법들을 갖다가 고안해내고 이 방법들을 갖다가 해나간다면, 그리고 이것들을 계속해서 컨텐츠화 해나간다면은 이게 제 브랜드가 되겠다. 그래서 왕초보 성공 전략가라는 게 제 포커싱된 브랜드였었습니다. 당시에는 이게 없었어요. 그래서 제 브랜드가 만들어진 거고, 그러면은 다른 거 할 거 없잖아요. 제가 막 처음부터 무슨 이 사업에 대해서 책을 쓸 것도 아니니까 한 1, 2년 정도 생각하고 지금부터 한번 책을 쓴다는 생각을 갖고선 오늘 하루하루를 일기로 써봐야 되겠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일기라는 걸 처음에 쓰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4권째예요. 지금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이 쌓이고 쌓여서 지금 유신TV에는 207강 만들어진 거고요. 제 책이 나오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마케팅 성공 바이블은 제 책을 보시면은 김의심이라는 친구가 하나 나와요. 그리고 김유신이라는 친구가 나옵니다. 둘이 주인공이에요. 김의심도 저고요. 김유신도 저예요. 김유신은 다이아몬드 직급자가 된 저고요. 김의심은 제가 처음에 사업을 시작할 때 그 모습이 바로 김의심이라는 사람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대해서 엄청 부정적이었고요. 회사에 대해서도 되게 부정적이었고, 근데 이 사업을 판매 사업이라고 생각했었고, 이런 많은 시행착오를 했었던 게 바로 저의 모습이었고요. 그 모습이 반영돼서 김유신이라는 사람이 나왔으니까 그 과정을 쓴 게 바로 이 책이에요.
이것도 제가 처음부터 계획했던 건 아니었는데 제가 책을 이렇게 일기를 쓰다 보니까 이게 진짜 좋은 컨텐츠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이 나왔고, 그 다음에 올해 저 책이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분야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됐습니다. 단기간에. 그래서 많은 출판사들, 특히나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아닌 그런 출판을 안 했었던 곳들에서 출간 요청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올해 9권을 <laughs> 계약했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책들이요, 지금 나온 책이 한 60권 정도 됩니다. 얇은 책 포함해가지고. 제가 올해 10권 쓰면요, 벌써 60%를 따라간 거잖아요. 그쵸? 제가 보니까 이 정도 속도면은 10년 내로는 10권, 100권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업들을 갖다가 하나씩 해나가는 거고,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 파트너분들이랑 공저를 하나씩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 다음 책부터, 다음 책이 네트워크 마케팅 백문백답이에요. 그 다음 책은 인바운드리쿠르팅, 오늘 여러분들과 강의하는 내용입니다. 이거 다 제 파트너들이 같이 써요. 그래서 공저로 만들어주고 있는 게 제 다음 꿈이었는데, 이런 것들조차도 하나하나 이뤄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거는 인바운드 리쿠르팅이라는 네트워크 마케팅 대학, 하나의 학과입니다. 많은 분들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너무 모르고 사업해요. 그래서 저는 사업을 제대로 알고선 사업하는 그런 대학 섹션을 만들고 싶은 게 제 목표거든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대학을 만들겠다가 제 목표였는데 그게 생각보다는 빨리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10년 내로 이루겠다고 했는데 이제 9년 남겼습니다. 1년 정도 땡겼어요. 그래서 유신TV에서 저 광고 수익 꽤 나와요. 그래서 그 광고 수익 그대로 지금 모아놓고 있고, 인세 나오잖아요. 인세도 하나도 안 쓰고 그대로 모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송도나 제주도에다가 <laughs> 제 네트워크 마케팅 대학을 세우는 게 제 목표고, 그 중에는 인바운드 리쿠르팅 학과도 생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 꿈꾸는 것들이 각 직업군별로의 아카데미를 좀 만들어 주고 싶어요. 그래서 보험 사업을 하시는 분을 위한 그 부업 플랜 전문가, 요런 과정, 요런 것들로 해가지고 쫙 해서 한번 이 대학을 꾸미는 게 제 목표입니다. 될 수 있겠죠? 네, 저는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었던 거는 지금 되게 재밌잖아요, 플랜들이요. 이 플랜들은요, 제가 계속해서 디벨롭을 시켜가는 것들이에요. 근데 모든 디벨롭의 첫 번째 시작은 제 브랜드인 왕초보 네트워크 성공 전략가예요. 책도 마찬가지고 모두 마찬가지고 왕초보가 성공까지 가는 모든 길을 제시하겠다가 제가 만든 브랜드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 브랜드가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낼 건 오늘 개인 브랜드 만들기부터 시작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세션을 다 들어볼게요.